자기, 내가 자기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응?
자기를 만난 건 내 인생의 최고의 행운인 것 같아. <laughs> 사랑해 서보경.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 인위적이고, 어?
사랑해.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영상 찍는다니까 이러는 거 봐. 어? 네.
뭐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믹스. 아니, 꽂아준 거고. 꽂아준 거고.
아, 네.
아, 맛있어.
なんか韓国の銭湯の弓っていうなんか韓国のタグとかで。
아.
아, 예.
오! 오! 넘었어?
아까를 했었어야 돼, 아까. <laughs>
아까 했었어야 되나 봐.
그러니까.
에이.
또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걸로 잡네. 이렇게 <laughs> 잡아야지.
뭐가?
이렇게 잡아야지. 당길 때 화살을. 이렇게 당기는 거야.
왜?
잘 쏘네, 근데.
잘 쏘지?
영화처럼 이렇게 똑바로 하는 사람이 많네.
못 땡기겠는데? 그래.
안 포치네. 오, 4점. 오, 이제 알았어?
되게 분위기 이쁘다.
와, 죽인다. 응. 좋아.
매달리기.
신발을.
오, 저기 힘 엄청 세졌네.
물에서는 그거잖아. 사진 찍어줄까? <coughs> 사진 찍어줄까?
야, 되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물 조절 힘들겠다. 옛날에 이걸 물 조절 진짜 잘했는데. 아, 뜨거워.
이 소리가 딱 너무 죽여주지. 그림자 지니까 비켜주실래요? <laughs> 야, 잘 먹네. 여기 맛있어?
그거 갖고 돼?
아니, 손이 일단 봐. 맛있어 이게?
딴 거 아예 안
How come the stars come to shine when it's dark? From so far away, show us where we are. What makes the sun go to sleep every night? And what's it dreaming of?
꼭 아니야, 뭐?
날씨 뒤지게 멋있어.
웃었다가 여러 가지. 그래, 아주 좋아요. 아, 이제는 옆으로 한번 서보실래요? 네, 그래, 천천히. 자, 그쪽보다는 반대쪽 봐, 반대쪽, 반대쪽.
정도령. 얼씨구.
턱을 올려, 좀 더, 더. 아, 좋아요. 자, 하하하. 와, 웃음이 백만 불이네.
장난 아니죠?
네? 백만 불이야.
다람쥐 닮았어.
웃음이 백만 불이야. 어때요? 어때요? 괜찮죠? 네. 아, 좋아요. 이제 맘대로 해. 오, 각 나오는데. 봐봐요.
이야.
<laughs> 그래. 자, 좋아요. 네, 좋아요. 그 다음에 다른 거 합시다. 그거 이제 컨셉.
싱어송라이터네.
사고가 또 그때 생각하고 빡치네.
왜?
어?
다 녹화되고 있었어.
사랑해.
<laughs>
I love you.
우와. 화장실. 우리 구야, 구.
잘 거야.
야, 오늘 여행 재밌으셨습니까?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오빠 얼굴 안 나와. <laughs> 재밌으셨나요?
네, 덕분에 좋은 추억 남기고 갑니다.
아, 진짜?
네.
저도 그렇습니다.
다음에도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안녕.
어, 갈게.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갈게.
응.